안녕하세요. 알려주는 수의사 알수입니다. 햄스터 진료를 하다 보면 보호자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고 계시는 부분이 어, 저는 햄스터 핸들링을 잘 할 줄을 몰라요. 저 약 어떻게 먹여야 돼요? 이렇게 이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어, 햄스터 약 먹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햄스터 약 먹일 때 제일 중요한 건 햄스터를 놀라지 않게 먼저 신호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신호를 줘야 되는지, 그리고 어, 햄스터가 어떤 상황일 때 우리가 만져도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약 먹이는 방법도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진료 중에 저희가 찍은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약간 잡음이라든지 강아지 짖는 소리나 이런 것들 들려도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그 전에 다른 햄스터를 키워봤는데 이 아이는 핸들링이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집에서 얘를 만지면 파박파박 튀어버리거나 아니면 얘를 만지면 물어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였을 것 같거든요.
아, 아, 아마 불 것 같아가지고 아마 안 만졌을 거예요.
물 것 같아서 막 튀면서 막 도망가니까.
네, 네. 네, 그건 아니면 이제 막 불 것 같아가지고 이제.
네. 아, 자, 일단 핸들링을 된다 안 된다를 일단 떠나서 얘가 놀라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호자분이 그냥 멀쩡한 햄스터를 손으로 이렇게 딱 잡으면 거의 대부분의 햄스터는 확 놀래가지고 물어요. 그러니까 놀라지 않게 접근하는 게 우선이니까 먼저 손가락 하나만 살짝 얘 몸에 터치를 해보시는 거예요. 터치를 했는데 얘가 별로 신경을 안 쓴다? 그러면은 그때는 그냥 잡으셔도 돼요. 잡아도 그냥 괜찮은 아이예요.
음, 아, 괜찮나요?
그쵸? 네, 잘 있죠?
음,
잡는 방법은 독수리 발톱 모양으로 요렇게 잡아주면, 요렇게 잡아주면 손을 요렇게 누를 수 있으니까 약 먹이기가 되게 쉬워요.
아,
근데 이제 요렇게 잡기가 힘들면 그냥 보호자분이 손가락 하나 터치한 다음에 가만히 있는 아이일 경우에 그냥 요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요렇게 잡아도 약 먹일 수 있어요.
아, 네, 네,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 어, 먼저 저희가 드리는 주사기를 보면은 여기 요렇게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데 여기 영 점 일에 이제 선이 그어져 있어요.
음, 네,
그쵸? 영 점 일이 햄스터가 한 번에 입안에 물을 머금을 수 있는 양이에요.
음, 음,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만큼에다가 약을 섞을 건데, 먼저 물을 요렇게 채운 다음에, 물 요렇게 채운 다음에 물을 버리면서 여기까지 남기시면 돼요. 요렇게.
예,
그 다음에 요거를 약을, 약을 뜯어서 그냥 요 물을 요 약 안에다가 그냥 넣으면 됩니다.
아, 음,
그리고 주사기로 그냥 이렇게 섞어서 비비 전 다음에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몇 번 하고 최대한 빨아당겨서 여기 모으시면 돼요.
음, 아,
그리고 거품 없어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면은 다시 같은 양이 됐죠.
음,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했던 거 똑같이 할 건데 그 전에 이제 주의할 거 어디 먹일지를 생각을 해야 되겠죠. 햄스터의 이빨은 요렇게 있고 앞, 앞니빨이 뒤에 어금니가 요렇게 있어요.
음,
요렇게 이제 있기 때문에 여기 빈 공간이 생겨요.
음,
그 빈 공간에다가 주사기를 넣으면은 쭉 다 먹을 건데 요 빈 공간이, 공간이 요렇게 있을 때 빈 공간이 요렇게 있는데 요 주사기 끝부분을 요만큼만 넣으면은 안 먹어요.
네.
입안에 그냥 머금기만 하고 안 삼키거든요.
아,
요만큼 넣어야 돼요.
아,
그래서 이제 요 주사기를 기준으로 이제 얘기하면은 요 끝부분부터 여기까지는 적어도 햄스터 입안에 들어가야 돼요.
음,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약 먹이긴 되게 쉬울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손가락으로 한번 터치하고 얘가 가만히 있는 게 확인이 되면은 잡아서 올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앞니빨 뒤쪽에다가 요거를 다 집어넣고, 집어넣으면 이렇게 쩝쩝쩝쩝 거리거든요. 그때 그냥 약을 쏴주시면은 다 먹어요. 이게 지금 다 먹은 거예요. 엄청 쉽죠? 네. 그래서 이렇게 놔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남은 거는 뽕 빼서 씻어서 또 쓰고 또 쓰고 하시면 돼요. 네. 약 먹이는 거 어렵지 않죠?
네.
네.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먼저 햄스터를 그냥 만지면은 뒤돌아서면서 무니까 그렇게 바로 만지지 마세요.
음,
놀래니까.
네,
손가락 하나를 대보고 얘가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제 그냥 만지면 안 되고요.
네,
가만히 대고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돌면 물 수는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만졌을 때 가만히 있었으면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잡으셔도 되고 독수리 발톱 모양으로 잡으셔도 되는데 보호자분들은 잘 못 잡으니까 요렇게 잡을 가능성이 높고요. 요 상태에서 요 약을 앞니빨 여기 뒷 공간으로 쭉 넣어주세요.
네,
요렇게. 그리고 살살살살 쏘면은 잘 받아 먹을 거예요.
네,
주의하실 점 중에서 요렇게 잡고 있는데 눈알이 밖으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네.
햄스터는 눈, 눈을 받쳐주는 안와뼈라고 하는 안와뼈가 되게 얕은 동물이어가지고 약간의 압력만 가해져도 눈알이 튀어나와요. 그럼 놀라지 말고 그냥 손가락으로 눈을 한번 툭 툭 이렇게 넣어주면 눈이 쑥 들어가거든요.
아, 네네, 네,
지금은 튀어나온 건 아닌데 진짜 완전히 동그란 눈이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안구돌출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경우에 너무 놀라지 말고 바로 넣어주면 아무 문제 없어요.
네네, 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 안약을 넣어야 되는데, 안약은 지금 오른쪽만 안 좋으니까 오른쪽에 안약 넣는 거 보여드릴 건데, 마찬가지로 다시 잡을 때 그냥 잡지 마시고 손가락 하나 살짝 건드리고 그 상태에서 아이를 잡으면 되고요.
음. 네. 음.
안약은 눈 한쪽을 강제로 띄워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안약을 잡고 있는 손에 네 번째 손가락이든 새끼손가락이든 요렇게 살짝 당기면은 눈꺼풀이 위로 이제 올라가니까 요렇게 한 방울 넣어주면 돼요.
음. 어. 네. 음. 네.
요게 끝이에요.
아, 네.
네, 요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보호자분이 제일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덥석 잡지 않는 거.
음.
그리고 집에서는 여기보다는 이제 공간이 훨씬 더 클 거니까 손가락 대면 파박파박 튀고 손가락 대면 파박파박 튀고 이렇게 이제 할 거고, 그러다 보면은 진짜 갑자기 한 번씩 물리기도 하고 할 거라서, 만약에 핸들링이 좀 전혀 안 되던 아이니까 너무 걱정된다, 너무 무섭다 하면은 보호자분이 약간 좀 가죽 장갑이나 이런 거를 끼고 물려도 좀 덜 아플 만한 것들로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연습하다가 얘가 이제 안 무는 게 확실하면은 보호자분이 좀 안심이 되면 장갑을 빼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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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대신 장갑을 끼면은 손이 둔해지기 때문에 아기를 너무 세게 잡을 수 있거든요.
네네. 음.
그런 것만 좀 주의해 주세요.
음.
음.
네네네.
햄스터를 잡을 때 요걸 햄스터라고 하면은 가장 좋은 방법은 어깨 사이에 머리만 나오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독수리 발톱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 요게 이제 제일 좋은 이제 방식이고, 잡아주는. 왜냐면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약을 먹일 수 있으니까 손이 막 이렇게 건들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데, 보호자분이 저는 도저히 못 잡겠어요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laughs> 괜찮아요. 이렇게도 먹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먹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집에서 햄스터를 만지기 전에 보호자분이 주의하셔야 되는 거, 아이한테 손가락을 먼저 살짝 대보세요. 댔을 때 얘가 겁이 많은 애면은 타다타닥 하고 막 튀어요. 근데 그렇게 튀는 아이들을 손으로 바로 처음부터 잡으면 놀래서 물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얘도 놀라지 않아야 되니까 손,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몸 터치해보고 터치하면서 움직이는 거 따라가다가 얘가 특별히 싫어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그때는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잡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앞니빨이랑 어금니 사이에 옆에가 비어있기 때문에 요 빈 곳에다가 주사기를 넣어주면 되는데, 요 주사기를 넣을 때 요만큼만 넣지 마시고요. 요거 다 넣으세요. 입안에다가 대각선으로 넣으면 이거 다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살살살살 쏘면은 엄청 잘 받아 먹어요. 자, 다시 손가락 하나 터치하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넣고 쭉 다 넣고 살살살살 쏘면은 다 받아 먹어요. 주의할 거는 얘가 다 먹을 때까지 요 주사기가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주사기를 그냥 바로 빼버리면은 퇴퇴 뱉거든요. 여기 들어가 있으면은 요거 밀어내려고 혀가 움직이면서 약이 계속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먹이시면 돼요. 하나도 안 어렵죠? 음, 약 먹이기 되게 쉽습니다, 햄스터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안약 넣어야 되니까 안약 넣는 거 설명드릴 건데, 안약은 햄스터들 눈에 이제 기름층이 꽤 많아가지고 멀리서 그냥 톡 떨어뜨리면 눈에 맞고 탕 하고 튕겨나가요. 그래서 눈 근처에서 이렇게 쏴줘야 되거든요. 어떻게 쏴주는 거냐면은 잡는 거는 동일해요. 먼저 안 놀라게 손가락 하나 이렇게 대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잡는 건 동일하고요. 눈을 띄워준 다음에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손으로 눈을 위로 이렇게 당긴 다음에 강제로 떴죠. 띄워진 상태에서 조금, 이게 끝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수!